배우들 준비 다 되신 것 같으니까 나오실 때만이라도 카메라 찍고 계신 건 알고 있습니다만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대단한 공연을 보여주신 배우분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자, 배우들 무대 인사 많이 경험해 보셨겠지만 따로 포토타임이 있는 게 아니라 사진 촬영이 가능하니까 언제 어느 상황이라도 멋진 포즈와 표정 그런 거 좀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아, 좋습니다. 역시 예, 좋습니다. 자, 그럼 한 분씩 본인 소개 다 아시겠지만 오늘 찾아와 주신 우리 오케이캐쉬백 전관을 통해서 찾아와 주신 관객분들에게 본인 소개와 인사 간단하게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예, 정민 배우님부터. 예.
네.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뮤지컬 스모크에서 초 역할을 맡은 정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스모크에서 해 역할을 맡은 박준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호응 역할을 맡은 장보람입니다.
사실 저희가 추첨 행사가 많은 분들에게 선물을 드리다 보니까 배우분들이 인사하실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저 추첨함에서 우리 준희 배우님의 추첨함을 좀 가볍게 이쁘게 좀 들어주시고, 저 준희 배우님? 네. 제대하셔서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관계자분 요 그쪽 오케이, 이렇게 들고 계셔주시고 배우분들이 5명씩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5명씩.
5명이요?
네, 5명씩 티켓을 뽑아서 예, 갖고 계세요. 그럼 제가 어떤 분에게 어떤 상품이 돌아갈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뭉탱이로 갖고 가지 마시고요. 정민 배우님, 예.
네, 5분.
예, 아, 좋습니다. 그런 방법도 있죠. 자, 보람 배우님 잘 섞어서 네, 뽑아주시고 어떠한 상황에서라도 카메라에 찍힐 수 있으니까 정민 배우님 멋진 눈빛으로. 예, 예.
둘,
아, 그렇죠. 예, 멋진 눈빛으로. 예, 그렇죠.
셋,
좋습니다. 약간 푸근한 눈빛도 괜찮고요.
넷,
다정다감한 눈빛도 괜찮습니다. 예.
5.
네, 보람 배우님이 들고 계셔주시고, 예, 우리 준희 배우님. 준희 배우님 보고 뽑는 게 아니고, 예, 딴 데 보면서 멋진 포즈. 예. 그렇죠, 그렇죠. 좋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이제 발표해드리는 이분들은 MD 부스, 바로 로비에 있는 그 부스 옆에서 선물을 나눠드릴 거니까요. 그 부분 꼭 가셔서 끝난 다음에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준비된 경품은 총 3종류입니다. 각각 5분씩 총 15분을 추첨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 선물은 요즘같이 추운 날씨에 공연 보실 때 따뜻하게 커피나 차를 한잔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OK 캐시백에서 스타벅스 3만원 교환권을 여러분 좀 좋아 놀라셔야죠. 네.
<laughs> 우리 마이크를 차신 것 같아요. <laughs> 드릴 겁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엔 장보람 배우님이 발표해 주시는 다섯 분께 드릴 건데, 보람 배우님, 스타벅스를 받게 되실 다섯 배우분들에게, 다섯 관객분들에게 한 말씀.
배우분들께. 아, 한 말씀.
네.
3만 원이라고.
네, 3만 원. 네.
3만 원이면 꽤 돼요, 여러분. 그래서 받으시고 좋아해 주셔야 돼요. 아시죠? 알았어요? 아시죠?
자, 그럼 천천히 발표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안 섞였나 봐.
어? 왜?
아니요, 이것도 운명이죠.
그래도 할게요.
네.
I열.
I열.
1년 아니에요? I가? 아, I구나.
네, I열.
I?
I, I.
I, I열? 18번.
18번. 손 한번 들어봐 주시죠. 축하드립니다. 예.
와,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 분.
I열.
I열.
15번.
15번. 네.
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기분이 안 좋아요. 또, 아니, 제대로 안 섞였나 싶어가지고.
왜? 아니요, 이것도 운명입니다.
제가 실수했나.
네.
I열
I열.
아이,
12번.
12번.
와우.
어디 계시죠? 아, 예. 근데 세 분이 일행은 아니시죠?
축하드립니다.
뭐라고요? 아니라고?
네, 아닙니다.
예, 예, 아니라고 하십니다. 예.
그리고 F열 15번.
FL 15번. 어디 계시죠? 가운데, 가운데.
와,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C열 11번.
C열 11번. 손 한번 들어봐 주시면.
A, B.
아, 여기.
와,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의 내적인 함성과 박수는 충분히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이게 사진 찍고 계셔서 소리를 못 지르셔서 그러세요. 예. 자, 그러면 이제 준희 배우님이 뽑는 순서가 맞나요? 다음은 박준휘 배우님이 이번 선물은 또 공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특별한 선물일 것 같은데, 준희 배우님이 차기작으로 출연 예정인 뮤지컬 너를 위한 글자 작품의 1인 2매 예매권을 총 5분께 선물해
왜?
우와.
드린다고 한다고 하거든요.
우와, 저도 몰랐어요. 진짜 몰랐어요.
저도 몰랐어요.
우와.
근데 1인 2매면은 10장을?
알았어요.
아, 정민 배우님 아셨어요?
예, 알았어요.
아,
전 다 알고 있습니다.
아, 아, 아,
네, 정민 배우님께만 얘기를 해서 OK 캐시백에서 준희 배우님의 어떤 차기작 이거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아, 와우.
준희 배우님의 스모크도 보시고 차기작도 보실 관객분들, 미래의 관객분들에게 한 말씀 하시고 뽑도록 하겠습니다. 예.
부럽기도 하고 너무 아니 그러니까 공짜로도 볼 수 있으니까 이제 되게 흔치 않은 기회잖아요.
부럽다고요? 아, 예. 예.
그리고 잘 준비해서 그것도 잘 올리고 스모크도 계속 잘 더 열심히 해서 계속 둘 다 잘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기대됩니다. 네. 끊임없이 무대해 주시길 바라고 천천히 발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F열
F열
7번.
7번 손 한번 저쪽으로 축하드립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C열 25번.
네. C열 25번.
아, 축하드립니다.
번호가 이렇게 가는 거구나. 네, 저는 이렇게 가는 줄 알고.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분.
I열 20번.
I열 25.
와, <laughs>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찐 소리가 나왔어요. 이러면서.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 분.
H열
H열
6번.
6번. 저쪽에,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한 분이시죠?
와. 네.
네.
C열
C열, 다시 한번 C열 20번.
21번.
네, 축하드립니다. 통로석에 계신 분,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주시고요. 준희 배우님의 계속되는 공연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다음은 이제, 왜요?
부끄러우세요.
부끄러우세요? 네. 여러분들도 객석에 불 들어오니까 약간 부끄러우시죠? 괜찮으세요? 서로 이렇게 좀 얼굴 이렇게 익혀가는 거죠. 네. 정민 배우님, 마지막으로 오늘 출연 배우분들의 이거 대단한 선물입니다.
네?
폴라로이드 3장을 모아서 총 5분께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 장씩.
세 장을 모아서
그러니까 배우분들의 폴라로이드 3장을 한 세트로 해서 5분께 드린다는 얘기죠.
아, 네.
폴라로이드 찍으셨을 거 아니에요?
아니.
안 찍었는데 선물, 여러분, 정민 배우도 모르는 폴라로이드를 제가 찍었습니다. 아, 대단한 일이에요. 네. 그죠?
찍었나?
잘 기억이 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치.
예, 끝나고 바로 찍었어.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이거?
안 찍었어요?
찍었어요.
그죠?
찍었어요.
나도 순간 당황해서. 정민 배우님, 정민 배우님이 뽑아주신 선물을 받으실 관객분들에게 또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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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도 몰랐습니다. OK 캐시백은 적립만 되는 줄 알았는데, 와, 이렇게 영화 관람을 할 수 있다라는 거에 정말 많이 놀랐습니다. 아, 그동안 나의 OK 캐시백 얼마큼 적립이 돼 있는지 집에서 저도 꼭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비밀번호가 바뀌었을 것 같은데 하도 오래돼서. 네, 오늘을 계기로 여러분들 주변에 많이 많이 퍼뜨려 주시면 네, OK 캐시백으로 저희 스모크 공연이 관람이 가능하다는 걸 꼭 옆 사람께 대화하셔도 됩니다. 이번엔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번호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A열 2번입니다.
A열 맨 앞에 2번.
2번.
네, 저쪽에. 예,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C열 2번입니다.
C열, C열 오늘 또 2번.
2번. 네.
아, 정민 배우님은 또 2를 또, 예.
이번에 또 C열 24번입니다.
또 C열 24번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아, I열.
I열
I열 17번.
17번.
네, 축하드립니다.
저기 아까 그 저기 스타벅스 사이에서 폴라로이드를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그리고 2열입니다. 2열 5번.
2열 2열 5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다 됐나요?
네네.
네, 저 주십시오. 네. 끝나고 나서 꼭 프로그램 판매하는 곳 옆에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추첨은 끝났고요. 이제 무대 인사 마무리해야 돼요. 그래서 배우분들 약간 사진 찍으시는 분들 계시니까 포토타임 별로 별도 없으니까 약간 포즈를 다양하게 취해주시면서 한 분이 대표로 오늘 오신 분들 그리고 OK캐쉬백 관계자분들에게 마지막 마무리 인사 부탁드릴까요?
네. 네.
네.
저는 정말 몰랐습니다. 네, 오늘 OK캐쉬백 좋은 자리 마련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정말 날씨 추운 날씨에 여러분들 이렇게 어려운 발걸음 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정말 진심을 다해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공연이 여러분 가시는 길에 목 뒤에 따뜻한 핫팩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한 말씀 하시죠.
좋아요. 간단하게 한 말씀씩. 예.
저는 OK 캐시백인 거 알았습니다.
<laughs>
근데 예전에도 비슷한 걸 해봤었는데 전관이라는 게 저는 단체로 관람해 오시는 줄 알고 직원분들이 오시는 건 줄 알았었는데 그게 아니었다는 걸 오늘 또 한번 알았고요. 부끄러워서 제가 말을 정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보람 배우님.
저희가 예매를 하는 방법을 영상까지 찍어서 했는데도 오빠들은 몰랐나 봐요. 전 알았는데. <laughs> 그래서 직접 예매해서 보러 와주셔서 오늘 특별한 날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길에 얼어있을 테니 돌아가는 길 조심히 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여기 뒤에 있는 한 4-5분 정도 되는 마무리 멘트 할 테니까요. 여러 가지 다양한 포즈, OK캐쉬백 관계자분들 그리고 OK캐쉬백 때문에 오신 관객분들이 다시 소중한 추억을 담을 수 있도록 여러 가지 포즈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밖에 눈이 약간 쌓여있어요. 길이 얼었어요. 나가실 때 조심하시고요. 지금까지 OK캐쉬백 특별 전관 사회를 맡은 저는 안영수였고요. 오늘 공연을 함께해 주신 배우분들 그리고 관객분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이번 행사를 전담해서 진행하고 OK캐쉬백의 예약 시스템도 함께 개발한 스마틱스의 감사의 박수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내일도 마지막 OK캐쉬백 전관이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내일도 저는 사회를 보러 또 올 겁니다. 더 많은 분들이 OK캐쉬백 통해서 공연장을 찾는 이런 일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조심히 돌아가시고 길 살짝 얼었습니다.
네.
정말 건강 주의하시고 내리막길 조심하시고 배우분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포즈 뭐 하트 이거 할까요? 하트? 네, 뭐 하나 둘 셋.
와.
네. 볼하트 수고하셨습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자, 그쪽으로 퇴장하시면 된다고 하셨어요.